업무상 재해, 산업재해 등은 근로자라면 떼려야 뗄 수 없는 분야인데요. 부상에서 질병, 사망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재해가 산재에 포함됩니다. 산업재해는 산업혁명 이후 기계제 공업화의 진전이 가속되며 주로 제조업 중심으로 급속히 증가했는데요. 최근에는 신체적 피해뿐만 아니라 정신적 피해까지 포함되며 분쟁의 불꽃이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안녕하세요. 2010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의 이금진입니다. 몇 년 전 한 공무원이 회식에 참여한 뒤 집에 돌아가다가 숨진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공무원 연금관리공단에서는 이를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지 않은 반면 법원에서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며 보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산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산재의 종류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1994년 개업한 이후에 산재 소송을 전문으로 다뤄오신 한기준 변호사님을 만나 뵙고 여러 가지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한기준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변호사님에 대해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94년도에 변호사 개업을 했고요. 그 후로 거의 산재소송 업무만 주로 해왔습니다. 현재도 그렇고 거의 집중적으로 산재소송을 전문적으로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께서는 다양한 산업재해 분야를 전문으로 다뤄오셨다고 들었는데요. 산업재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산업재해란 업무상 재해라고도 이렇게 칭할 수 있습니다. 산재로 보상받을 수 있는 대상인 업무상 재해란 업무상 사유에 의한 근로자가 부상, 질병, 신체적 장애 또는 사망 등을 말합니다. 여기서 업무라는 것이 사업주의 지배관리 아래에서 근로계약에 따라 근로자가 담당해야 할 업무와 그에 따라 부수적으로 발생될 수 있는 행위를 말하는데, 담당 업무의 개시, 수행 또는 계속에 필요한 행위뿐만 아니라 담당 업무 외에도 관습적으로 사용자의 명령을 바꿔서 행하는 행위, 또 사용자의 특명, 또 묵시적 명령에 의한 것 등 기업 경영에 필요한 모든 것을 포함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산업재해, 즉 산재라고 하면 업무 시간 중에만 발생한 부상이나 사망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그런데 변호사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범위가 매우 넓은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업무 시간, 즉 작업 시간 중에 사고는 물론이고요. 근로자가 사업장 내에서 작업 시간 외의 시간을 이용한 작업, 용변 등 생리적 필요 행위, 또 작업에 필요한 준비나 마무리 행위 등 작업에 수반되는 필요적 부수행위를 하고 있을 때 발생한 사고로 인한 사상도 업무상 재해로 인정됩니다. 또 휴게 시간이나 출장, 그리고 운동경기, 야유회, 등산대회 등 각종 행사, 또 제한적으로 출퇴근 과정 등에서 발생한 사상뿐만 아니라 업무 관련한 폭행도 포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상 외에도 직업성 질병이 산재 인정 범위에 또 포함되고 있습니다. 광부님들의 진폐증이라든가 또 작업 환경이 석면에 의한 직업성 암은 많이 들어보셨던 얘기입니다. 또 이전부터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업무상 질병도 인정되어 왔습니다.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직업성 질병은 증명하기가 까다롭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드리면 직장인들이 알코올성 간질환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으시려면 접대 행위를 얼마나 했는지, 접대 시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 등 사실관계가 어떠냐에 관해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 또 회식 자리로 술을 마신 경우에 발생한 사고는 특정 직종을 가리지 않고 구체적 상황에 판단하고 있지만 음주가 누적된 결과로 얻은 간질환 등은 업무상 거래처 접대가 꼭 필요한 직종으로 제한적으로 산재가 허용되고 있으니까 이 점은 유념하셔야 될 것입니다. 접대와 같은 경우에도 법인카드로 접대 비용을 지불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영수증을 항상 또는 최대한 챙기는 것이 산재 인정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재 보상의 절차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요?
산재 보상 절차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요양 신청, 휴업급여 신청, 장애보상 신청, 유족급여 및 장의비 신청 등이 있습니다. 요양 신청은 업무상 사유에 의한 부상이나 질병으로 4일 이상 요양이 필요한 경우에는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합니다. 신청서의 종류로는 최초 요양 신청, 또 의료기관을 옮길 때 전원 요양 신청, 추가적인 부상이나 질병이 발생됐을 때 추가 상병 신청 그렇게 있고요. 치료기간 연장을 위한 진료계획서, 재발이나 악화로 인한 재요양 신청 등도 요양 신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휴업에 의한 급여 신청은 가까운 근로복지공단 지사 또는 산재 지정 의료기관에 비치되어 있는 휴업급여 신청서 양식 세부를 교부받아 사업장과 의료기관에 확인받아가지고 한 부를 근로복지공단 해당 지사 보상부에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장애보상 신청은 부상이나 질병이 치유가 됐으나 신체의 정신적 또는 육체적 장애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 장애보상 대상에 해당될 경우 장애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망으로 인한 유족급여는 배우자가 받을 경우에는 총액의 50%, 그리고 선택에 따라서 100%까지 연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지만은 연금 수급 자격자가 없는 경우와 수급권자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자로 외국에 거주하는 경우에 한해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장의비는 장제를 행하는 유족의 청구에 의해서 평균 임금의 121분을 지급하게 되며 산정한 장의비가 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최고 금액을 초과하거나 최저금액에 미달할 경우에는 그 한도를 최고 금액과 최저금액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산재 보상 신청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앞에서도 잠깐 말씀해 드렸었는데요. 산재가 인정되면 요양급여, 휴업급여, 상병보상연금, 장애급여, 간병급여, 유족급여, 장의비 등이 있습니다. 또 부상 또는 질병의 특성상 치유된 후에 후유 증상이 발생하거나 발생될 우려가 있을 경우 후유 증상 진료제도에 의해 의료기관에서 필요한 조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산재 보상 신청에 있어 어떻게 하면 최대한의 보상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우선 업무상 재해로 인정되지 못한 경우에는 심사 청구, 재심사 청구 또는 재판을 통하여 이를 인정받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공단에서 부결되었던 산재 사건도 법원에 와서 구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산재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법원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장애보상의 경우에는 산재 등급 결정 시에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단에서 매기는 등급이 때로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해자에게 불리한 등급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산재보상의 기준은 근로자의 평균 임금입니다. 가능한 한 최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평균임금 산정에서 높게 책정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최대 보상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통상적으로 산재보험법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산재가 적용되는 사업장인지 또 누가 사업주인지 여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산재 신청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경우에 발생하는 피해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산재가 발생해서 처음 산재 신청을 하시는 경우 재근로자가 파악할 사항은 사고가 산재보험이 적용되는 경우인지와 산재보험법상 사업주가 누구인지를 조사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회사에서는 발생한 사고의 경우 산재 보험 성립에 상관없이 산재 신청이 가능하지만 특히 건설업의 경우에는 하도급 관계가 존재하는 것이 일상적이기 때문에 원수급 회사가 어디인지 또는 공사 금액이나 면적이 산재보험에 적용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네, 오늘 산재에 관해서 정말 다양한 말씀 들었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산업재해 신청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 말씀이나 조언 말씀 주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산재를 당하면 우선 가족들이 당황해서 우왕좌왕 일처리를 잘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처음부터 산재 전문가와 상담하시면 어렵지 않을 일을 비전문가의 잘못된 조언을 기초하여 처리하다 보면 일이 꼬여서 해결이 난망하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첫 단추를 잘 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한기준 변호사님을 만나 뵙고 산업재해의 개념과 보상 절차에 대해서 여러 가지 도움 말씀 들어보았는데요. 근로자라면 정당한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산재 보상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만큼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이기도 한데요. 정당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한기준 변호사님과 같은 산재 전문가를 만나서 올바른 해답을 찾아가는 적극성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